가장 주목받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중 하나인 레이블에이아이의 미래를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분야는 단연 에이아이 에이전트 영역입니다. 단순한 자동 매매를 넘어 자산 관리와 같은 복잡한 업무를 수행하는 에이아이 기반 에이전트 시장에서 레이블에이아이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자동화된 의사결정 시스템은 투자자들에게 혁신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추가 성장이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레이블에이아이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전에 세력들의 포트폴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레이블에이아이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레이블에이아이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